관심, 조회.
안녕하세요. 결혼을 앞둔 삼십 중반 남자입니다. 여자친구 서른두 살 이 년 정도 연애 중이고 올 시월에 결혼을 앞두고 있는데요. 삼억짜리 오피스텔 월세 월급으로 실수령 오백 중후반 정도 되고 여자친구는 일반 직장인이고 월급은 정확하진 않은데 실수령 이백 후반 삼백 좀 안 되는 것 같아요. 결혼하면 오피스텔 팔고 모은 돈 부모님 지원 칠억 정도 되고 경기도 아파트 들어가려 하는데 사억 정도는 추가 대출 받아야 할 것 같아요. 여자친구는 지금 모은 돈 삼천 정도 있고 비슷하게 직장 생활했는데 왜 그것밖에 못 모았냐고 물어보니 이십 대 때 해외여행 좀 다녔다고 하네요. 결혼자금은 삼십부터 이 년 동안 모은 거라고 하네요. 부모님 집에서 살면서 직장 생활하길래 그래도 한 일억은 모아놨을 줄 알았는데 근데 여자친구가 집 사면 반반 공동명의를 하자고 해요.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긴 하지만 공동명의 하자는 걸 이해를 못하겠거든요. 사귈 때는 전혀 몰랐는데 이렇게 염치 없는 사람인가 싶기도 하고 어떻게 해야 할까요?
지금 구독하시면 연애 결혼 부동산 이슈를 가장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